최고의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모니터가 바로 당신의 선택입니다. 32인치 QHD 해상도와 180Hz의 초고주사율이 결합되어 선명하고 매끄러운 영상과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Artlist.io.
IPS 패널로 넓은 시야각과 뛰어난 색감 표현이 가능하며 1ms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HDR10 지원으로 생생한 영상과 몰입감 높은 게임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게이밍 특화 기능인 블랙 이퀄라이저, 조준선 표시, FreeSync, G-Sync 호환 등 다양한 게임 최적화 기능도 갖추고 있어 게임 성능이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화질과 성능, 화면 크기와 밝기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많은 사용자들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눈이 편안한 설계와 뛰어난 시야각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어 게이머와 영상 감상 모두에게 이상적입니다. 이 모니터로 최고의 화질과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